선생님 말씀하시는 꿈이 잘 맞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.
예. 어, 선몽인 거죠. 일명 이제 무속인들은 대부분 다 선몽을 대부분 잘 꿔요. 선몽을 대부분 잘 꾸고, 그리고 뭐 사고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뭔 일이 있겠다 싶으면은 꿈으로 미리 그냥 그 전날 아니면 그 며칠 날 이렇게 알려주시는데, 뭐 사고가 누가 이제 손님 중에 누가 이제 사고가 난다 그러면 그 손님의 모습들이 이렇게 보여져요. 어, 제가 왜 내 꿈에 왜 나타났지 싶을 정도로 보여주는데, 그냥 운전하고 이렇게 그 친구가 운전하고 이렇게 가다가 누구랑 막 말싸움을 하네요. 막 말싸움을 하길래 제가 그냥 눈을 떴어요. 뜨고 나서 보니까 어, 얘 분명히 무슨 사고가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전화를 했죠. 너 무조건 사고 조심하라고. 자동차 운전 때 잡더라도 졸음운전하지 말고 무조건 조심하라고. 근데 알았다고 했는데 그날 저녁에 사고 났어요. 뭐 그런 것들. 뭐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맞춰주고 저희 신령님들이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, 한 번은 자다가 누군가 저한테 이게 겁탈식으로 덮치려고 그래요. 그래서 못하게 막았어요. 막고, 근데 또 그 행위를 또 하려고 같이 잠자리를 하자고 오더라고요. 그래서 발로 차고 때리면서 감히 제자 몸에 손을 댄다니 이 고얀 놈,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나서 눈을 딱 떴는데 되게 찝찝했었어요. 찝찝하고, 아, 나 조심해야 되겠다. 근데 신령님이 지켜주시긴 하겠지만 어쨌든 인간 마음으로 조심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운전을 조심조심하고 했는데 그 삼 일 있다가 접촉사고가 났잖아요. 접촉사고 나가지고 다행히 앞에 범퍼만 살짝 비껴갖고, 정말 좀 저희 차가 좀 크다 보니까 좀 살짝만 부딪혀도 좀 작은 차는 튕겨나가요. 근데 이 차는 다행히 제가 박은 게 외제차다 보니까 <laughs> 살짝 박아도 범퍼가 약간 올라가고, 그 안에 타셨던 분들은 어, 노 부부셨는데 굉장히 건강하게 괜찮다고 안 다쳤다고 오히려 저를 걱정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 뭐 그렇게 꿈을 또 미리미리 말씀해 주셔가지고 조심하라고 이게 미리 얘기를 해주시는 경우, 그런 경우가 또 많이 있죠. 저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미리 올 사람, 손님 같은 경우도 이제 꿈으로 미리 꿀 때가 있어요. 뭐냐면 그 기도를 이제 기도를 하다가 이제 기도 이렇게 좀 기도하다가 이제 사람이 이제 기도하고 그러다 보면 좀 기운이 힘들고 좀 피곤할 때가 많아요. 그럴 때 좀 어쩔 때는 일찍 잘 때도 있고 아니면 잠깐 낮잠 잘 때도 있고. 그런데 이렇게 자고 있는데 위아래 정장을 입고 누가 오네요. 꿈에. 정장을 입고 이제 여자분인데 위아래 정장을 입고 이게 저희 집 앞에 문을 톡톡톡톡 두드려요. 그래서 어, 들어오시라고. 그래서 이렇게 딱 들어왔거든요. 들어와가지고 얼굴 보니까 한 사십 대 중반 정도 됐고 위아래 정장 딱 입고 들어오는데, 그러고 나서 제가 꿈을 이렇게 눈을 딱 떴는데 그 다음날 그분이 오셨고, 예, 그런 것들. 그러니까 누가 올지를 미리 보여주는 경우, 그런 경우도 또 되게 많더라고요.